안녕하세요. 우주코끼리입니다. 자, 자, 제가 왜 이렇게 이런 분위기를 가졌냐면, 저 유튜브 우주코, 자, 보세요. 일단은 왜 이렇게 제가 이런지부터 알려드릴게요. 제가 분명히 어제, 어제, 어젯밤에 유튜브를 보고 있었어요. 분명히 유튜브를 보고 있었는데 갑자기 뭐라 뜨는지 아세요? 어 뭐야 이거 지우개 해야지 하고 왔는데 뭐라 떠있는지 아세요? 여기 클릭할 곳을 선택해주세요. 여기 있죠? 이 부분에 분명히 정확히 삼, 삼 일 뒤에 계정이 정지됩니다. 그래가지고 어, 어, 유튜브 계정 삭제되면 안 되는데 하고 막 그 여기 들어가서, 들어가서 계속 찾아봤어요. 방법을. 방법이 없더라고요. 저는 구글에 대해서는 몰라요. 핸드폰에 대해서는 조금만 아는데 구글에 대해서는 몰라요. 진짜 바보예요. 그래가지고 저는 어, 엄마한테도 물어보고 아빠한테도 뭐, 아빠, 아빠 형아는 음, 아, 아빠는 일하고 계시고 형아는 안 알려줄 것 같고, 그래서 엄마한테 물어봤는데 안 된대요. 이거 엄마도 모른대요. 처음 겪어보는 일인가 봐요, 엄마도. 그래서 일단은 이게 유튜브 들어가서 이렇게 치잖아요. 우주코끼리. 이렇게 나오는데 이게 이거 있죠? 이 채널입니다. 이 채널로 이제 바뀔 것 같네요. 이 채널입니다. 이제 이 채널로 할 수 있, 이 채널로 해야 될 것 같아요. 많은 구독자분들, 아, 그렇, 그 구독자분들, 어, 어, 이 우주코끼리 채널로 와주세요. 죄송합니다. 정말로 죄송합니다.